오병이어교회가 인천시 옹진군 영흥면에 영흥힐링센터를 건립하고 헌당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영흥힐링센터는 성도들의 복지와 기도 처소의 역할을 하고 성도들의 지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가난한 성도들 또 힘든 성도들이 살면서 지쳐있는데 좀 쉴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가까운 거리에서 언제든지 가서 쉬고 기도하고 힐링할 수 있는 곳, 그러려면 뷰가 좋아야 되고 시설도 좋아야 됩니다. 그런 모든 시설을 갖춘 장소를 만들어서 성도들이 마음껏 사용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한편 헌당 감사 예배에는 경기도 광명시 양기대 국회의원, 광명시의회 안성환 의장 등이 참석해 영흥힐링센터 헌당을 축하했습니다.